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제 손을 피하죠? 꼬꼬꼬꼬. 저는 지금 이 녀석을 아주 절대적으로 복종시킬 수가 있어요. 꼭꼭. 그 비결은 요 놈입니다. 이 녀석이 고기 맛을 안 뒤부터 그냥 아주 그냥 어이구 거의 미쳐있죠 이거에. 이거 엎질렀어요. 잠시만요. 거의 미쳐있어요. 보세요 반응을. 꼬꼬꼬꼬꼬꼬꼬. 아하, 보였죠? 웜은 주기로 했어요. 꼬꼬 꼬꼬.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아이고 이 새끼, 아이고 이 새끼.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자, 꼬꼬꼬꼬꼬꼬꼬. 영양간식 이유식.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. 자, 고기 먹자. 자, 또 먹자. 고기 먹자. 이럴 때만 하는 척하지. 그래서 아주 그냥 이기적인 녀석이야 너는. 꼭꼭 없어 이제. 빠이빠이. 고기 또 주세요 해봐. 고기 또 주세요 해봐. 어? 꼭꼭꼭꼭. 이렇게 일로 와봐. 고기 또 주세요 해봐. 네가 말을 하면 닭이 아니지. 응, 빠이빠이. 없어 없어. 그래. 이제 쉴 때면 이 안에 들어와서 이제 안 나와요. 이제 날 피해요. 지금 변성기도 왔고 사춘기인가 봐요. 요즘 고기를 좀 많이 주고 있어요. 사춘기니까. 그래. 어휴, 윤기 흐르는 거 봐요. 확실히 달라. 어허, 이 손도 못 대게 하네. <laughs> 알았어. 알았어. 네, 빠이빠이 해야지.